가자. 오, 오늘은 그래도 하늘이 파래요. London 첫 파란 하늘. 행복하쥬?
이거 다 이유 이런 거.
나 24분 오고 있어.
가는 거야 저거 절로.
일로 오겠지? 여기가 예쁘다.
아니, 절로 가는 거라고.
진짜 센트럴파크 같네.
센트럴파크에서 낮에 이렇게 뭐 하다가 오후에 브롱스 가서 양키스 야구 보고 다음날 낮에 퀸즈 가서 시티필드 가서 야구 보고. 어때?
<laughs> 할래.
왜?
그냥 누워있고 커피 마시고 맛있는 거 먹고 또 누워있고 이건 괜찮아.
왜? 오늘 그렇게 하자 오늘.
브런치 먹고.
오늘 그렇게 하자. 해리포터로 가지 말자.
안 돼.
어때? 왜?
표 사버렸잖아.
환불할게 내가.
안 돼.
주방을 다 앞으로 매라 그래.
왜?
그냥 도둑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아, 딱 맞네.
어우, 네. 아, 나
관광객들이?
제가 잘못 온 건지 뭐가 없네요.
냄새나. 얘네가 그 경찰들이 탄 말들 아니야? 황금이야, 황금.
진짜
어?
말린 거래 진짜. 진짜.
아니야.
진짜야. 죽여가지고 있는 거야.
아니야.
저거 저렇게 다 시체라서 저렇게 된 거야.
링.
몰랐지?
링.
그래?
뜨거운 거 안 하고 다 먹어도 돼?
어.
아, 커피가 진짜 맛있어. 진짜 잘했어. 맛있겠쥬? 나 초콜릿 swirl, 소시지 roll, strawberry tart. 에스프레소 먹는 남자로 등극했습니다. 이번 유럽 여행을 통해. 어때 맛이?
쓰다 써. 아, 그거 어디서 타는 거야? 소리야?
숙소가 완전 가까워요, 역에서. 좋아, 이제 계속 London 날씨 이랬으면 좋겠다. 귀엽게 생겼어, 버스가.
지혜야, 유럽 와서
하지 말라고.
몇 번째야?
오빠는?
어?
오빠 방금 뭐 했어?
나는 그냥 이틀에 한 번 그냥 건강하게 하고 있어.
아니, 방금 뭐 했지? 방금 뭐 했지?
뭐 이틀에 한 번도 아니고 그냥 하루 이틀?
저 똥밍 아웃 중이십니까?
그래 한 번.
택시가 핑크색이야. 네.
Oh no. 라이온킹. 맘마미아.
저기 꺾으면 그거 있겠다. 프로즈.
건너버렸어요. 우리는 깜빡.
가자 우리도. 빨간불, 파란불 됐어.
그래? 빨간불.
조심 조심.
빨간불이라.
아, 난 빨간불 됐다. 파란 된 줄 알았어. <laughs>
사고 날 뻔했어.
내 말만 믿으면 안 되겠지. 그래지. 원래 에에에에. 쟤 무단횡단했어. 다 기록됐어 이게.
빨리.
나중에 국회의원 선거 나가면 이제 이걸로 이제 청문회에서 이걸로 공격당할 거야 이제.
예. 진짜 맛있겠다. 뷰티풀. 사진이 많아서 그런가? 이쁘다.
이제 저기로 갈까? 벽난로도 둘 거야?
응? 벽난로도 두고 이렇게 위에 그림도 두고 이 흰색, 핑크색. 네. 위에 천장도 핑크색. 뭐야? 찍혔어? 안 튀는데.
어디에 오셨나요?
네?
어디로 오셨나요?
코톨드 가서 가방 샀어요. 그 앞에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사실 뭐 안 될지 모릅니다. 여기는 이스트 윙이고 저쪽은 웨스트 윙. 뭐 하는 데인지 알려주실 분.
저 피제리아 유명한 건가 봐.
왜? 여기저기 있어?
저 피자 익스프레스 우리 숙소 근처에서도 봤잖아.
아, 맞네.
가자. 너무 커, 이건 먹을 수 없어.
이거 엄청 싸네, 여기가.
그러네, 이게 1점이야.
응.
에비앙도 이게 1점. 어제 2에 먹었잖아.
근데 작은 게 없어. 아니야, 그것도 1 얼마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맞다. 여기는 그렇게 맞나.
작은 게 없어. 어, 이거 싸게 간다.
진짜 싸다. 진짜까진 아니구나. 3파운드.
5,000원이야? 싸.
그러게.
이거 엄청 싼 거야.
미국보다 싸네. 멋있다. 어제 뭐 있다. 이거 가져가면 되겠네. 갑니다. 갑니다.
코리아. 호. Tobacco 박스야, tobacco 박스.
Korean chess. 아, 이런 거 우리 할머니 집에 있어. 우리 할머니 집에 있어. <laughs> 문절.
진짜? 진짜.
한 10개 정도 박물관 방문했는데 가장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바로 대영박물관 한국관입니다. 대부분 한국인들인데 가끔 가다가 서양 사람들도 와요. 왜 이렇게 조그말까? 조그맣지? 신기해? 저기 오빠 있어, 오빠.
응. 진짜 진짜 닮았는데?
파르테논 신전.
앉아봐봐.
어디?
셀카 찍을까?
그래. 태극기도 있어. 저 태극기 하나 달라 할까?
그런 거 같고.
누가 왔어요. 줄이 엄청나게 길어요. 이렇게 도착했어요. 치킨 어쩌고 저쩌고 피자. 맛있게 드세요.
얘네 이런 거 먹을 줄 아나?
그러니까 맵지?
서양인들 매운 거 못 먹는다는 거 다 거짓말 같아.
내가 좋아하는 애? 그치? 뭐가 보여? 잘 꾸며져 있어요. 아? 저 피닉스는 죽어요. 불사 죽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요. 신기하다 이거. 그치?
본인 차례를 앞두고 굉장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아, 나 사진 찍어줘.
기차 타러 들어갑니다.
아.
기차 놓칠 뻔했어. 안에도 못 들어가. 안에도 못 들어가요.
아우.
안에도 못 들어가. 잠겨 있어?
응.
거기만 불 켜져 있어. 그리고 손자국 있어.
차가?
그냥 어질러져 있어.
초콜릿. 그래잖아.
비행기 자리가 이 정도로 넓은 걸.
런.
사자뱀 있어, 사자?
Yes, please.
요. 짠.
25,000원? 3만원?
하나에 15,000원?
네, 15,000원이에요.
빠따비야.
일단 하나에 15,000원이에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13,000원?
엄청 달아. 이 크림이 아이스크림 그거 같아. 바닐라. 유니버셜 버터비어보단 맛있어. 못 찍는데. 맛있어요. 나 감튀 찍어 먹고 싶어. 맥도날드 그 아이스크림 맛 나.
잔인해.
무가왕.
Murderer.
<laughs> 애들은 못할 것 같아. 뭐 하세요?
내가 누군 줄 알아?
<laughs>
에? 우리 애를 무시해?
리얼했나요? 이게 그나마 좀 리얼하네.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바이바이.
안녕.
이제 떠나요. 과연 버스를 얼마나 기다릴지 기대가 됩니다. 맛있겠쥬?
근데 건조가 되는 거야?
아, 그러게요. 장슈. 건조기는 없다고 했던 것 같아.
Dry.
돼. 아니, 근데 그거 아닐 수도 있어. 그 드라이가. 보통 세탁기에도 그 드라이 있잖아.
Really? 그럼 빨리 빨리 해야 되나?
하고 대충 널브러져 놓지.
야, 이거 뭐야?
뭐? 몰라, 나 여기도 허니문이라 했던 것 같아.
성의 없네.
<laughs>
좋다 그래도.
그래, 그니까. 3일이나 있는데.
LG. 성상형 보여줘.
왜? LG 왜?
LG 트윈스.
응.
지금 여기 앞집 보여.
그러네. 저 사람 공부해. 좋네.